일단 500 라인까지, 500을 만약에 지킬지 아니면 499를 낄지를 봐야 할 것 같고요. 470, 뭐 480 라인 깨지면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 상승을 하지 않을까. 어제 이게 음봉 캔들이었는데 결국에 망치형 캔들을 만들어냈고 이게 결국에는 상승의 초석이 되지 않을까. 위로는 한 940 라인 또는 이제 21,000 오버까지도 보고 있어서 위를 길게 보고 있는데 아래를 짧게 본다. <laughs> 그거는 이제 손익비도 약간 있겠지만 조금 그렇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아래로도 좀 시원하게 길게 보고 있고 위로도 좀 많이 열어놨습니다. 물론 이제 늘 말씀드리는 시간적인 손해가 뭐 발생할 수 있겠죠. 시간적인 손해가 발생할 수 있겠지만 아니 뭐 단타하는 날도 있고 오늘처럼 관점을 일봉에 괜찮은 캔들이 뜨면 일봉 매매를 하는 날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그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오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한동안 안 오시길래 저를 버리셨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다시 뵈니까 좋네요.
3일.
3일 동안 안 보이셔가지고 3일 큰 시간이에요 되게. 3일 동안 안 보이셔서 어디 가셨나 했어요.
아니에요. 금요일 손실나서 3일 집중했어요. 반겨주셔서 고맙습니다.
마 손실 나셔가지고 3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네요. 반겨주는 거야 뭐 춤까지 출 수 있죠.
겨우 지켰어요.
아, 지키셨다니 다행이네요. 정말 지키셨다니 너무나 다행입니다. 솔직히 해외 선물 시장에서 실제로 꾸준히 수익을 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단순히 자신의 자금을 지키며 지속적으로 투자를 운용해 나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훌륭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꾸준히 시장과 마주하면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켜가는 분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고양이 귀를 하나 만드는 건지 오른쪽 귀를 만들고 있는 걸까요? 귀여운 고양이가 한 마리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고양이는 손을 들지 내릴지. 그거 아세요? 기영이 손드는 패턴? <laughs> 심술보가 가득한 고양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심술이 아주 그득하네요. 방향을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오, 쌍바닥 750이죠. 750. 여기서 누가 매수 걸어뒀던 것 같은데 쭉쭉쭉 더 빠져야 돼.
일단 500 라인까지, 500을 만약에 지킬지 아니면 499를 낄지를 봐야 할 것 같고요. 이제 500 라인에서 추가 진입하고 470, 뭐 480 라인 깨지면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본 마지노선이 이제 지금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지막 좀 추가 진입을 하고 좀 보도록 할게요. 거래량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요. 한 번에 깨려고 그러는 건지. 470, 480이 이제 마지노선인데 일단은 들어왔네요. 일단은 세 계약은 여기서 청산을 하고요. 다 들고 가면 좋겠지만 여기서 청산 한번 하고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laughs> 죄송합니다. 평단가용으로 이게 물타기를 한 거기 때문에 나머지는 좀 보도록 할게요. 일단 240에서 저항을 받는 것 같네요. 710에 걸어둔 거는 취소를 하고 여기서 한 계약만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한 계약 털고 이어서 좀 볼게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710에서 터는 것도 좋아 보이는데 일단은 한 계약 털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한 계약으로 시작해서 한 계약으로 돌아왔죠. 쭉쭉 가줘야 된단 말이죠.
Lonely, I'm Mr. Lonely.